안녕하세요, 브라보빗입니다. 네, 어, BAYC 마이애미 이공삼오 맵입니다. 어, 사실은 방금까지 한 시간 넘게 플레이해서 클리어를 했는데, 어, 렌더링 하는데 시간도 엄청 오래 걸리고 그래가지고 그럴 바에 빨리 찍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다시 켰어요. 그래가지고 어, 뭐 랜드마크 고-, 찾고 막 이런 거는 좀 오래 걸리긴 하는데, 그래도 특정한 어떤 걸 찾는 거는 이미 위치는 알고 있어가지고, 네, 헤매지 않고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할게요. 일단 들어오면은 퀘스트 하나를 받습니다. 이 퀘스트는 이제 랜드마크 찾는 퀘스트예요. 이 랜드마크들은 이 마을 어, 어딘가에 이제 계속 숨어 있습니다. 숨어 있고, 이제 이 녀석한테 퀘스트를 또 받을 겁니다. 기타 찾는 건데요. 좀 이따가 같이 찾아보시죠. 랜드마크들은 요렇게 이름으로 친절히 표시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 랜드마크들은 열네 개를 찾아야 되는데 구석구석에 있다 보니까 사실 좀 꼼꼼히 봐줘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문제의 지미 찾기. 이 사람이 이제 지미인데 자기 이름이 여기저기에 이제 덕지덕지 붙어 있으니까 그걸 좀 지워달라고 의뢰를 했어요. 일단 저 요트는 좀 이따 가겠습니다. 요트를 가야 될 일이 있거든요. 자, 그 다음에 살롱을 들려서 랜드마크 하나를 처치해주고, 지미의 첫 번째 그래피티는 여기 있습니다. 네, 이것들을 다 없애주시면 됩니다. 랜드마크 처리하고, 자, 이제 뭔가 잃어버린 걸 찾아야 되는데, 네, 칠칠치 못하게 굉장히 위험한 물질을 잃어버렸어요. 이제 아까 받은 퀘스트를 클리어하러 갈 시간입니다. 네, 기타를 찾아야 되는데 기타가 이 옆에 있거든요.
이제 다시 돌아가서 보고를 해줘야 됩니다. 근데 좀 이따 갈게요. 어차피 이 맵이 워낙에 넓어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다 보면 헤맬 수밖에 없거든요. 그 다음에 저 퀘스트를 받으러 갈게요. 아시겠지만 지금 퀘스트를 와장창창 받아놓으면은 어떤 걸 뭘 해야 되는지 모르는 경우가 생기거든요. 어, 처음 플레이할 때는 뭘 해야 되는지 몰라가지고 조금 하나하나씩 하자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지금은 뭘 해야 될지 알기 때문에 그냥 한 번에 다 처리를 해버리겠습니다. 일단은 요거를 해서 보고를 해주고 중간중간에 지미가 보여야 되는데 여기 있죠. 저놈의 지미를 찾느라 엄청 고생을 했거든요. 어, 여기 베이커리 케이크 있습니다. 일단 사실 구석구석 잘 살펴줘야 돼요. 언제 어디서 지미가 나올지 모르거든요. 네, 여기 있죠, 지미. 네, 랜드마크는 이쪽에도 있습니다.
랜드마크가 이쪽에 있고, 온 김에 이제 걔를 찾았다고 또 보고도 해야 됩니다. 가서 여기 온 김에 저 요트의 랜드마크를 클리어를 해야겠죠. 이러면 이제 랜드마크 열네 개를 클리어를 한 거고, 다시 원래 있던 곳으로 가서 보고를 해야 됩니다. 이제 그 랩실에서 잃어버린 그 배럴은 여기에 다 있고요. 다시 보고를 해줘야 돼요. 일단은 빠른 진행을 위해 리스폰 한번 하고요. 여기서 종지부를 끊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지미, 이제 문제의 지미네요. 지미는 사실 제가 위치를 다 파악하기는 힘들어서 나오는 대로 빠르게 해치워야 되겠다라는 느낌적인 느낌을 가지고 다니고 있는데 네 개 남았네요. 네 개. 그 문제의 지미. 아마 지금 이걸 다시 한다고 해도 지미는 가장 마지막에 클리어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왜냐면은 거의 제가 받는 넋을 놓고 다니면서 지미를 찾아다녔기 때문에 그 망할 지미를 외치면서 그랬었죠. 일단 트리피는 여기까지 온 김에, 아, 저 건물 뒤에 있었던 걸로 기억해요. 맞다. 이 건물 뒤에 있습니다. 트리피는 클리어를 했고, 이 뒤에 지미가 있습니다. 그렇지, 지미. 지미는 이제 세 개를 나-, 세 개 남았어요. 세 개. 탑을 한번 올라가긴 해야 되는데, 그쵸. 탑을 한번 올라가긴 해야 되죠. 다니시다가 지미가 보이신다면 어서 달려가세요.
사실 이 맵을 이제 다시 시작하면서 음, 하기 싫었던 게 뭐냐면 지미를 찾는 거였어요. 랜드마크야 뭐 표시라도 나오니까 그렇다 치지만 지미는 표시도 없고 그냥 무작정 간에 가야 되니까. 아, 그리고 이 탑으로 오를 때 꿀팁은 지금 이 보이시는 올라가는 층이요, 왼쪽에 존재하거든요. 오른쪽으로 도시면 잘 안 보여요. 그래서 왼쪽으로 도시는 게 훨씬 낫다라고 말씀드리는 바입니다. 왼쪽이면 바로 보이니까 돌았을 때 바로 위층이 어느 쪽에 있는지 시야로 보입니다. 왼쪽으로 도세요. 왼쪽으로. 한 번 더 가야 되죠. 이게 보니까 약간 패턴인데 하나 건너뛰고 다음 하나에 있네요. 네, 여기 꼭대기층에 왔고 이제 케이크를 받아가겠습니다. 다시 셰프한테 갈아오르네요. 네. 지미가 도대체 어디 있을까요? 지미. 진짜 이 지미 때문에 다시 하기 싫었는데. <clears throat> 처음 한 영상은 올리긴 할 거예요. 근데 이제 렌더링 걸리는 게 한 시간 넘게 해가지고 시간이 꽤 걸려서 뭐 물론 다큐멘터리라 재미는 없습니다. 아, 맞다. 지미가 여기 하나가 또 있어요. 지미. 그럼 이제 지미가 두 개가 남았습니다. 아, 진짜 첫 번째 영상에서 지미를 딱 찾을 때 어, 진짜 우연으로 마지막 게 찾아가지고 진짜 거의 소리 안 질렀나? 거의 지를 뻔했는데, 예, 뻔했었죠, 뻔. 과연 지미가 나와줄 것인가? 이제 지미는 두 개 남았습니다. 이제 셰프한테도 한 번 더 가야 되고, 그러면 얼추 이제 퀘스트는 다 끝나고 문제 지미만 남습니다. 지미. 제가 첫 번째 영상에서도 지미만 외치고 다녔어요. 아, 좀 첫 번째 할 때 좀 위치 좀 잘 좀 봐둘걸. 이렇게 보니까 또 안 보이네. 네, 케이크. 케이크 배달 왔습니다.
그쵸. 그 이전에 했던 게 삼십사 분 걸렸었나봐요, 지미가. 어마어마합니다. 여기는 지미가 끝났고 이제 십 분. Leaderboard 하시는 분들은 뭐 딱딱딱딱 바로바로 보고 가셔야죠. 전 뭐 안 하니까 크게 상관없는데. 예, 망할 지미. 이제 지미만 클리어하면은 끝납니다. 플레이 시간도 뭐 기록적으로 단축할 수 있겠네요. 그렇다면 지미가 보여야 되는데 이렇게 안 보일까요? 이 주변에는 찾았었고 지미가 여기는 했었죠. 안 둘러본 쪽으로 가야 되나? 뭐 그래야 되긴 할 텐데 어디를 안 둘러본지를 모르겠네요. 여기 어딘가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없네요. 숨은 지미 찾기가 진짜 제일 싫습니다. 처음엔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? 막 이러면서 하긴 했는데 하고 나니까 뭐 별건 없긴 한데 그래도 시간은 꽤 잡아먹어서 어떻게 여길 다시 왔네. 아 진짜 숨은 지미 찾기 진짜 씨. 어 벌써 십삼 분이나 지났네.
또 이렇게 의미 없이 돌아다니다 보면 또 시간 엄청 갈 텐데요. 지미야 어딨니? 지미야. 어, 여기 있다. 어씨. 이제 하나 남았어요. 지난번 영상에선 저기가 마지막이었던 것 같은데. 자, 이제 하나 남았으니까 조금 힘을 내봅시다. 여기는 공사장이고요. 지미가 이쪽에 없었나? 근데 이쪽엔 없었던 것 같긴 한데요. 이쪽으로 좀 해줬으면 좋겠다. 하나 남았는데. 아, 참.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찾았어, 찾았어. 오케이. 진작에 올라갈 걸. 아, 참. 이제 다시 돌아가야 됩니다. 아까 그 아티스트가 사는 그 화려한 저택으로. 일단 배 있는 쪽이거든요. 배 있는 쪽. 일단 방향 감각이 최악이에요, 최악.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쪽, 이쪽, 이쪽. 지미, 지미, 지미. 오케이. 클리어했습니다. 아까는 한 시간이 넘었는데 이번엔 십육 분 만에 클리어를 했어요. 퀘스트 열세 개 다 완료했고요. 어, 네, 이제 업로드 해야죠. 어, 아무튼 간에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브라보빗이었습니다. 안녕.